직접 물어보신다고요?
아니, 그러니까 예, 김홍일 변호사님의 그 질문에 대해서 조금 보충을 하면은 이게 국회라는 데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데고 본관도 뭐 7층 지하 1층에 엄청 큽니다. 또 의원회관은 의원 300명에 네, 의원 300명에 보좌관 뭐 직원까지 하면은 수천 명이 쓰는 데고 당시는 국회 회기 중이었는데 확보의 목적을 알아야 투입하는 그 병력이 규모가 나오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장관이 뭐 처음에는 그 특전사가 그 계엄 해제될 때까지는 경내에 도착한 사람이 한 100명 정도밖에 안 됐어요.
마이크 조금만 가까이 좀 써주십시오.
나중에 끝물에 이제 좀 들어왔지. 그러면은 그 인원 가지고 그래서 의원회관 쪽은 아예 포기를 했던 것 같고 마당에 한 70몇 명, 그 다음에 저 본관 건물 안으로 한 열 몇 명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그 상황을 지휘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 확보라고 하는 거는 저 뭐 전시라든가 어떤 상황에서도 군이 어떤 지점을 장악을 한 다음에 거기서 뭐 민간인 통제를 불허하고 관계자만 출입시킨다든가 뭐 어떤 목적을 가지고 확보를 하는 건데 그런 게 없이 했다는 게 그러면 병력 규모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의원회관 가보셨죠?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습니까?
예.
수천 명이 근무하는 데거든요. 그리고 아무리 뭐 사람들이 퇴근했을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해도 회기 중이고 그리고 평일날 밤에 의원회관이라는 데가 그렇게 불 꺼져 있는 데가 아닌데 에? 그런 거는 생각 못 하셨어요? 네? 장관한테 이렇게 안